은혜를 모르면 짐승보다 못합니다. 그들이 먹여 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가까이 하시고 돌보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감사한 마음과 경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교만이 가득하여 자기 창조주를 잊어버렸습니다. 이 세상의 물건을 추구하고 소중하게 생각할수록 모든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망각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이렇게 심각해졌기 때문에 선지자는 자주 하나님께 주목하기를 촉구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감사를 느끼고 있나요? 구정을 앞두고 누군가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물심양면으로 표현해보면 어떨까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혹시 제 마음에 누군가에 대한 감사함을 잊어버리지는 않았는지요? 기억력이 한계가 있다면 기록하고 때가 되었을 때 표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적절한 계기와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을 경배로 충성된 순종으로 표현하게 하옵소서. 말로만 외치는 사랑을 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